자, SX 장비를 이용해서 오늘 그 용접부 검사를 위한 교정 전체 과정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장비를 우선 켜겠습니다. 자, 터치 대신에 무선 마우스를 이용해서 마우스 포인터 대신에 이렇게 장비를 터치를 하겠습니다. 여기 최초 화면 보시면 엠엑스유 사 점 사 이 버튼을 누르고 들어갑니다. 이 아래 오에스티비 삼 점 칠은 장비하고 노트북을 이용하는 inspection 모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portable 장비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엠엑스유 사 점 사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. 자, 최초 피유티 초기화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고요. 어, 기본적인 기능 설명을 간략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요 좌측 상단에 보면 요 gain, 요 디비란이 있고요. 이쪽 바로 옆에는 unnamed라 해서 나중에 파일명을 넣게 되면은 파일 이름이 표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옆에 acquisition rate라 해서 얘는 취득 속도를 나타내는 요 표시가 있고요. 아래 A Pro, 디에이, 피에이, 에스에이 이 빨간색은 요 게이트가 게이트를 이용해서 어떤 신호의 값을 나타내는 요 위치 값입니다. 그리고 요 파일을 눌러보시면 이쪽 좌측에 메인 메뉴가 나오는데 교정이, 교정을 할 때는 요 wizard 메뉴를 가장 많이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유티 세팅에서는 초음파의 변수값을 넣는 그 부분을 이쪽에서 다룹니다. 그리고 measurement는 여기 장비에서 데이터를 취득을 하고 여기서 어, measurement, 그 reference 커서와 measurement 커서를 이용해서 결함을 사이즈를 측정하는 겁니다. 요 디스플레이는 요 장비 화면에 대한 모든 여러 가지 그 변수값을 넣을 수 있는 거고요. 뭐 이 sizing은 뭐 이 sizing에서도 뭐 장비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입니다. 게이트는 말씀드린 대로 요 게이트에 대한 요 높이라든지 요 스타트 위치라든지 이거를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리고 group probe and part에서는 지금 그 저희가 뭐 설정하, 설정하는 용접부 시편이라든지 시편의 정보라든지 그 인덱스 정보, 그리고 뭐 두께, 뭐 probe의 뭐 이런 명칭이라든지 웨지 정보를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교정을 다 수행을 하고 나서 이 probe하고 웨지 값이라든지 뭐, 뭐 focusing 뭐 이런 값을 바꿔버리면 교정값이 모두 풀리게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바꾸셔야 됩니다. Focal load는 말씀대로 어퍼처를 몇 개를 쓸 것인지, 입사점, 스타트점을 몇, 몇 분부터 할 건지를 여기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스캔은 encoder, encoder를 장비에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취득할 때 여기서 모든 조율이 가능합니다. 자, 여기 preference에서는 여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이 tool에서 파일 매니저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. 여기서 보시면 뭐 데이터, 여기 setup이고요. setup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여기서 데이터로 바꾸시면 취득된 데이터 파일이 이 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는 캡처한 화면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각각의 요 파일들을 여기서 이동을 하고 지울 수 있고 다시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도 여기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에 보시면 지금 여기 좌측에는 A스캔이 있고 우측에는 S스캔, 단면 스캔이 있고요. 레이아웃을 변경할 때는 여기서 선택 원하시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Y splitter라는 어, 양방향 그 probe 두 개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Y splitter를 사용하시면 여기서 full screen에서 multi scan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뭐 기능키고요. 그리고 외부의, 외부의 키 보시면 여기 V는 요 실행이고요. 선택, 선택하는 키입니다. 그리고 요 키는 return, 취소, 취소 키고요. 요 아래에서는 각도 커서 키라 해서 이따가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. 요 플레이 버튼은 만약에 encoder를 그 probe에 장착을 시키고 데이터 취득을 시작할 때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데이터 취득을 현재 데이터를 지우고 데이터 취득을 시작할 것인지 물어봅니다. 여기서 yes를 누르면은 스캔을 시작할 준비가 됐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일시정지는 현재 있는 이 화면을 뭐 일시 멈춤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아래 저장 키는 현재 여기 보시면 파일 데이터 세팅에서 요 file name 데이터 세팅에 들어가면 이 file name 실제로 이 file name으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. 이상 간단한 SX 장비의 기능키 교육을 마치겠습니다.